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당신의 밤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따뜻한 부부의 순간이 끝난 후 아내가 왜 바로 일어나지 않고 침대에 누워 있는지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진다면? 그 순간 당신은 나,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큰 오해를 했던가 하고 무릎을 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여성의 깊은 감정과 몸의 신호가 얽힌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노년기 부부들 사이에서 이 오해가 쌓이면 관계가 서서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약 육십오 퍼센트가 여전히 성활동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중 많은 분들이 이런 작은 갈등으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어요. 건강한 성생활은 노년기의 행복을 지키는 열쇠인데 이 오해 하나가 모든 걸 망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혼자서 내가 부족한가 하고 고민 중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그 고민이 사라지고 부부 사이가 더 가까워지는 마법 같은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성들이 잠자리 후 바로 욕실로 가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여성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걸 몰라주는 남편들의 반응 때문에 속으로 상처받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첫 번째 이유는 여운을 느끼고 싶어서예요. 여성은 감정에 오래 머무르는 경향이 있어요. 관계 직후 곧장 씻으러 가는 건 마치 그 따뜻한 감정이 툭 끊기는 기분이에요. 지금 이 따뜻함, 감정을 조금만 더 느끼고 싶다. 그게 진심입니다. 실제 상담 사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 여성분이 말씀하시길, 남편은 끝나자마자 씻으러 가는데 나는 그때가 제일 감정적으로 가까워졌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그런 타이밍에 휙 자리를 비우면 괜히 나 혼자만 남겨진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여성의 뇌와 호르몬 때문이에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관계 중에 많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애착과 신뢰를 키워줘요. 여성은 남성보다 이 호르몬 분비가 더 강해서 그 여운을 오래 즐기고 싶어 해요. 여기서 한국 전통의학을 생각해 보세요.
홍삼이나 인삼 같은 약재가 호르몬 균형을 도와주는데 노년기 여성분들은 이런 자연스러운 보조를 통해 감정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매일 홍삼차 한 잔 마시는 습관이 옥시토신 같은 호르몬을 지원해 여운을 더 길게 느끼게 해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진짜 몸이 너무 피곤해서예요. 관계 후 바로 움직이고 씻는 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특히 중년이나 노년 여성들은 하루 종일 집안일, 손주 돌보기, 일상 노동으로 체력이 고갈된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마지막 에너지까지 쥐어짜서 부부 관계를 한 건데 후엔 정말 힘이 쭉 빠집니다. 그냥 이대로 좀 쉬고 싶다. 이건 게으름도 아니고 무관심도 아닙니다. 그냥 진짜 피곤해서 그런 거예요. 그걸 몰라주고 씻자 한마디 툭 던지면 아내 입장에서 나를 돌봄 노동자처럼만 보는구나 하고 느껴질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건강 통계에 따르면 한국 노인 여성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데 이 피로가 성생활 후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그래서 체력 관리를 위해 한국 모바일 앱, 예를 들어 건강 추적 앱을 추천해요. 이 앱으로 매일 활동량과 피로도를 기록하면 부부가 함께 피로를 관리하며 관계를 더 조화롭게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섬세한 배려가 필요해서예요. 남성들은 보통 깨끗하게 하자는 실용적인 이유로 씻자고 말해요. 하지만 여성 귀에는 다르게 들릴 수 있어요. 내가 더럽게 느껴졌나? 실망했나? 이렇게 곡해하게 돼요. 특히 감정이 예민한 밤엔 이런 말 한마디가 오래 남아요. 이건 상담 주제 중 하나예요. 아내는 감정이 깎였다고 느끼고 남편은 그게 왜 기분 나쁘지? 하고 이해 못하죠. 이 상황이 쌓이면 부부 사이가 멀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심리적 안정감 때문이에요. 여성에게 잠자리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안아주고 있는가를 느끼는 과정이에요. 관계가 끝나자마자 상대가 자리를 뜨면 나는 그냥 도구였던 건가 하는 허무함이 들 수 있어요. 한 여성분이 그 순간만큼은 사랑받는 느낌이 필요한데 남편이 먼저 일어나 버리면 마음이 허해져요 라고 하셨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신감 부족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몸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요. 살이 처졌나? 피부가 거칠어졌나?
예전보다 덜 매력적으로 보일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누군가 앞에서 옷을 벗고 또 씻으러 일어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그 순간 남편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배려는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거예요. 그게 여성 입장에서 아, 아직도 날 사랑하는구나 라는 최고의 신호가 돼요. 계속 보시다 보면 아, 그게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이런 감정들이 숨어 있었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이제껏 무심코 흘려보낸 그 순간들이 전혀 다르게 보이실 테니 이 이유들을 하나씩 되새겨 보세요. 여자가 잠자리 후 바로 씻지 않는 이유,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 순간 여성은 감정적으로 여운을 느끼고 싶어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찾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 행동을 지켜보는 남성의 입장에서 완전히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녀는 단지 조금 더 누워있고 싶었던 것뿐인데 남편은 속으로 왜 안 씻지? 내가 뭐 잘못했나? 혹시 나랑 더 있고 싶지 않은 건가? 하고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말은 안 해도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하죠. 이게 반복되면 관계가 끝난 직후 아무 말 없이 서로 등 돌린 채 누워있는 일이 많아지고 그 침묵이 서운함으로 오해로 번지게 됩니다. 실제 상담에서 이런 말을 자주 들어요. 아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괜히 나 혼자 민망해지고 그날 이후엔 이상하게 거리감이 생겨요. 이처럼 작은 오해 하나가 며칠, 몇 주, 심지어 몇 달씩 이어지는 냉기로 바뀌는 경우도 많아요. 여성 입장에서 그저 감정의 여운을 느끼고 싶었던 건데 남성 입장에서 자신이 거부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결국 서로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죠. 게다가 나이, 체력, 성격 차이, 자녀 문제, 경제적 부담까지 겹치면 이런 민감한 감정 충돌은 더욱 자주 일어나게 돼요. 말 한마디가 무심코 던져졌지만 상대방에겐 지금 감정보다 위생이 더 중요하구나로 들리기도 하고 반대로 아무 말 없이 누워있는 그녀를 보며 이젠 내가 싫어진 건가 하고 혼자 마음을 다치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이건 누구 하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 나이쯤 되면 누구나 겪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예요. 그리고 이걸 서로 이해하지 못하면 작은 행동 하나에도 관계의 균열이 생기게 돼요. 결국 중요한 건 그녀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나는 왜 그렇게 느꼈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부부가 이런 작고 사소한 순간에서 서로를 오해하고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같은 장면, 같은 상황인데 여성은 감정의 여운을 느끼고 있고 남성은 오히려 거부당한 느낌에 불편해집니다. 이게 단순한 기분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뇌와 호르몬, 심리적인 반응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성은 관계를 통해 더 깊은 감정적 연결을 원해요. 그리고 그 감정을 오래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해요. 왜냐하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 때문이에요. 이 호르몬은 애착 호르몬, 신뢰 호르몬이라고 불려요. 관계 중 또는 직후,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많은 옥시토신을 분비해요. 이 호르몬이 증가하면 상대에게 더 가까이 있고 싶고 정서적으로 연결되고 싶다는 욕구가 강해져요. 그래서 바로 일어나 씻으러 가는 행동은 여성의 입장에서 감정의 단절로 느껴지는 거예요. 아직 감정이 남아있는데 상대는 벌써 끝났다고 느끼는구나. 이게 바로 여성의 속마음이에요. 반면 남성은 관계를 완료하는 순간 신체적으로 긴장이 풀리고 실용적인 사고로 전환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씻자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말은 자칫 여성에게 지금 감정보다 위생이 더 중요하구나 라는 해석으로 전달될 수 있어요. 여성은 감정의 절정에 있고 남성은 실용의 모드에 들어간 거죠. 그 어긋남이 바로 오해와 서운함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 작은 오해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성은 나한테 정 떨어졌나 하고 남성은 왜 이렇게 예민하지 하고 서로 이해하지 못한 채 마음의 거리가 조금씩 벌어지게 돼요. 실제로 어떤 부부는 이 작은 충돌 때문에 몇 개월 동안 관계가 서먹해졌다고 고백했어요. 단 한마디, 단 한 번의 타이밍이 서로의 감정을 어긋나게 만들었던 거죠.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이유는 절대 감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학적이고 심리적으로 입증된 현실적인 반응들이에요. 그리고 그걸 이해하게 되는 순간 비로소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해요. 관계 후 그녀가 계속 누워있는 그 모습, 예전엔 왜 안 씻지? 라고만 생각했다면 이제는 이렇게 바꿔보세요. 아, 지금 이 감정을 조금 더 나누고 싶구나. 그 생각 하나가 관계를 바꾸고 당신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오해가 이해로 바뀌는 순간 부부 사이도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릴까요?
한국 가족 사례를 보니 김민수 씨 부부처럼 노년기 자존감 문제가 크게 작용해요. 김민수 씨는 아내가 누워있는 걸 보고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하고 자존감이 떨어졌는데 상담 후에야 아내의 피로와 여운 욕구를 알게 됐어요. 그 후 홍삼 보충제를 함께 먹으며 호르몬 균형을 맞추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었답니다. 감정은 알겠습니다. 이해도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해에서 멈추지 않고 실제로 행동이 바뀌어야 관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 변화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을 만큼 작고 구체적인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 관계가 끝난 후 그녀가 누워있는 모습을 보며 이제 씻자는 말을 바로 꺼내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그 한마디가 지금껏 모든 감정을 단절시킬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잠시 멈춰보세요. 대신 그녀의 표정을 한번 바라보세요. 숨소리가 편안해졌는지, 눈을 감은 채 여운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닌지 그 짧은 순간을 함께 느껴주는 거예요. 그게 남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배려입니다. 그리고 말보다는 작은 행동이 더 큰 위로가 돼요. 굳이 좋았어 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녀의 손을 가볍게 잡아주거나 이불을 덮어주는 동작 하나만으로도 여성은 나를 아직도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라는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 감정이 바로 다시 손을 내밀 수 있게 하는 힘이 돼요. 혹시 걱정이 되시나요? 내가 뭔가 잘못했을까? 혹시 내 냄새 때문에, 이런 불안감 때문에 먼저 씻자고 말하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런 불안은 말이 아니라 공감으로 전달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아서 조금만 더 같이 있고 싶어 이 말 한마디가 오해를 풀고 두 사람의 거리를 좁히는 열쇠가 됩니다. 또 하나, 서두르지 않는 태도가 중요해요. 우리 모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조급해집니다. 결과만 보려 하고 빠르게 정리하려 하고 그런 습관이 감정의 깊이를 놓치게 만들어요. 하지만 노년의 사랑은 속도보다 깊이입니다. 잠시만, 딱 잠시만 멈춰서 그녀의 숨소리, 체온, 마음을 느껴보세요. 그게 바로 진짜 친밀감이에요. 이제 이 내용을 조금 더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실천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 세 가지예요. 첫째, 관찰하세요. 표정, 숨소리, 몸짓 속에 그녀의 감정이 숨어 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읽을 수 있어요. 둘째, 공감하세요.
왜 바로 안 씻지? 가 아니라 이 순간을 오래 느끼고 싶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연습. 그게 바로 부부 사이를 따뜻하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셋째, 여유를 가지세요. 말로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옆에 조용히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깊은 안정감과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까지의 모든 이해와 감정이 이 작고 단순한 실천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관계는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있어요. 바로 당신의 작은 시선, 짧은 침묵, 그리고 따뜻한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자연스러운 큐 앤 에이를 가정해 볼까요? 한 시청자분이 물어보신다면, 박사님, 제 아내가 항상 피곤해 보이는데 어떻게 하죠? 라고 하시면 먼저 공감하세요. 오늘도 고생 많았네 한마디와 함께 홍삼차를 함께 마시며 대화해 보세요. 그리고 건강 앱으로 피로를 추적하면 더 구체적으로 도울 수 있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례, 이혜진 박사가 만난 박영희 씨 부부처럼요. 박영희 씨는 자존감 부족으로 누워있는 시간을 길게 가졌는데 남편이 앱으로 호르몬 추적을 도와주니 자신감이 회복됐어요. 이처럼 작은 도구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며 마음이 조금 아리셨나요? 내가 너무 무심했나? 괜히 말 꺼냈던 건 아닐까? 혹시 그런 생각이 스치셨다면 그게 바로 지금부터 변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출발점입니다. 누구나 실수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 이 작고 예민한 감정의 순간을 놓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이에요. 지금 그 순간이 찾아왔다는 건 당신이 이미 관계를 지켜낼 수 있는 마음과 따뜻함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부부 사이에서 사소한 말 한마디, 짧은 손짓 하나가 상대방에게는 오랫동안 기억되는 메시지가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그땐 왜 그랬을까 하고 떠오른 장면이 있다면 다음엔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말보다 시선 하나, 손끝 하나가 서로의 마음을 다시 연결해 줄 수 있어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 속 이야기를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끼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고민, 같은 서운함, 같은 후회를 겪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함께 공감하고 위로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늦은 게 아니라 지금 나이에 진짜 사랑의 깊이를 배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으로 다시 그 사람의 곁을 보세요.
혹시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당신의 변화의 시작을 응원하는 첫 신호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필요한 친구에게, 가족에게 살며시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의 오해도 오늘 당신 덕분에 이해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당신의 그 작은 따뜻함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아주 큰 위로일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당신 옆에 있는 그 사람, 아직도 당신의 따뜻한 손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빕니다.